안녕하세요. 차가 반한 손길 차반손입니다. 오늘 차량은 S클래스 마이바흐입니다. 자, 이거 떼는 방법은 밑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스위치라기보다 레버가 있습니다. 처음 떼시는 분들은 그 레버를 찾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고, 실내 클리닝 하시거나 나중에 시트에 뭘 쏟아가지고 시트 청소를 해야 된다든지 해서 부득이하게 무조건 떼야 되는 경우가 왔을 때 떼가지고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detailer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밑에서 좀 보는 거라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일단 좀 한번 잘 찍어 볼게요. 일단은 시트 밑으로 갑니다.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네, 레버가 있는데 요거 보이실까요? 요거? 예, 요 철. 이게 이렇게 당기는 겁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당기는 건데 지금 처음에는 이게 꽉 껴 있어 가지고 안 돼요. 그래서 안 되는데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요거를 이쪽 방향으로 좀 내릴 겁니다. 예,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살짝 휘게끔. 그래서 요거를 엄지로 이렇게 살짝 눌러 가지고 좀 내립니다. 많이는 안 내리고 조금 내리시면 돼요. 그냥 이게 움직이집니다. 이렇게 당겨져요. 당길 때 이제 시트를 들어 올리면은 분리가 됩니다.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제 당기고 위로 이렇게 들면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뒤에 보면은 이렇게 잭이 있거든요. 네, 이렇게 잭이 있으니까 잭을 하나하나씩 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풀고 여기는 이렇게 풀고, 이렇게 뭐 그냥 뭐 천천히 보다 보면은 다 풀려요. 탈거하는 거 다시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이에요. 밑에서 이 부분을 당겨야 되는 건데 처음에는 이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게 자체적으로 꽉 껴 있어 가지고 안 당겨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눌러서 빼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당겨서 시트를 여는 겁니다. 이런 구조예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새로운 차들 있으면은 저희가 좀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좀 알려드리는 쪽으로 영상을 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저희가 뭐 간간히 이벤트 같은 것도 할 예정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